안녕하세요. 철학 커뮤니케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철학박사 박은미라고 합니다. 오늘 이달의 책으로 제가 쓴 책을 가져왔는데요. 제목은 아주 일상적인 철학, 부제는 마음을 힘들게 하는 생각 습관 벗어나기입니다. 음, 많은 분들이 철학을 관심 있어 하시기는 하시는데 철학이 조금 어렵죠. 저는 철학이 두 종류로 나눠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는 체계적 학문으로서의 철학, 대학 안에서 전공생들이 하는 공부고요. 또 한쪽은 삶의 지혜로서의 철학인데, 사실 일반인 분들은 삶의 지혜로서의 철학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대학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삶의 지혜로서의 철학을 잘 전달하는데 아주 성공적이거나 유효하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 일반인과 철학 사이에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해보고 싶어서 철학 커뮤니케이터를 자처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이 생각하는 법에 대한 내용으로 쓴 책입니다. 그래서 철학과 심리학 사이의 내용이 되는데요. 왜 그렇게 되냐 하면 우리의 일상적인 인식은 심리적 인식이잖아요. 근데 이제 심리는 자기가 옳다라는 쪽으로 자꾸 가니까 심리가 논리를 비틀고 들어오는 지점들이 있거든요. 근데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면 어, 자기에게 심리가 어떻게 논리를 비틀고 들어오는지를 보게 되고, 그걸 잘 보게 되면 그 심리를 그렇게 만드는 그 밑에 무의식까지 보게 돼서 그 과정이 다 결국은 자기 성찰이어서요. 철학에서 궁극적으로 목표로 하는 것이 자기 성찰이라고 보아서 부제도 마음을 힘들게 하는 생각 습관 벗어나기 이렇게 했는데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이 책을 쓰면서 초고로는, 초고의 제목으로는 마음과 생각 사이로 할까, 생각을 넘어서는 생각이라고 할까, 마음을 돌보는 철학이라고 할까, 마음을 돌보는 생각이라고 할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준비한 원고인데 최종 제목이 아주 일상적인 철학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어, 제가 철학 상담, 철학 실천 분야를 연구하고 있는데요. 그 철학 실천과 상담이라는 학회지의 창간호에 제가 낸 논문이 논리를 비트는 심리, 심리를 조절하는 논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인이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거는 굉장히 잘 알아채잖아요. 근데 내가 어디서 어떻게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못하는지는 잘 못 알아채거든요. 그래서 심리가 논리를 비틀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는데, 어, 남들이 비논리적으로 생각할 때 어, 왜 저렇게 생각하지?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제가 자세히 관찰을 해보니까 인간의 생각은 마음이 편리해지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이에요. 논리적으로 따져서 생각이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하면 자기의 마음이 편할까 쪽으로 생각이 간다는 거죠. 근데 결국 마음이 편리해지는 방향은 내가 옳다가 확인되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어떻게 생각이 저렇게 이상하게 갈 수 있지? 그러면 잘 보세요. 그 사람의 생각의 총합이 가장 편리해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자기가 옳다라는 걸 확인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음, 비판적 사고, 비판적 사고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시는데 비판적 사고가 결국 뭐냐 하면 무엇이든지 그것이 타당할 가능성과 타당하지 않을 가능성을 동시에 균형적으로 고려해 봐서 타당할 가능성이 더 높은지 타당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은지를 잘 따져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비판적 사고를 안 하는 경우에는 그냥 믿고 싶은 대로 믿는다는 말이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말을 하면 파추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말을 하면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안 믿고, 이런 식으로 논리를 자꾸 심리가 비틀고 들어온다는 거죠. 그런데 심리를 비틀고 들어오는 논리를 잘 정돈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하다 보면 자신 안에 논리와 심리 사이의 간극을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논리와 심리 사이의 간극을 파악하는 그 자체가 심리가 어떻게 편파적인가를 파악할 수 있게 되면서 논리의 힘이 강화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논리의 힘이 강화되게 하는 내용으로 책을 쓴 건데요. 자, 그 심리가 논리를 비틀고 들어오는 이유를 잘 보면 우리는 생각에 에너지를 쓰고 싶어 하지 않고 그냥 내가 옳다에 안주하고 싶어서인 거예요. 그래서 철학이라는 말을 들으면 우리가 머리가 아파지는 이유가 뭐냐면 철학은 보편적 인식을 지향하면서 심리적 에너지를 너무 많이 요구한단 말이에요. 예, 타당할 가능성과 타당하지 않을 가능성을 동시에 균형적으로 고려하는 게 비판적 사고인데 우리는 어떻게 편파적으로 인식을 해요? 상대방과 내가 갈등에 처했을 때 상대방이 타당하지 않은 측면과 내가 타당한 측면만 생각을 하죠. 그러나 모두 있어요. 내가 타당하지 않은 측면과 상대방이 타당한 측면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타당하지 않은 측면과 상대방이 타당하지 않은 측면을 보는 데는 심리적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그거는 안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타인의 비논리는 우리가 잘 파악하는데 자신의 비논리는 파악을 잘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심리학은 인간의 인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설명하는데 철학은 보편적, 비판적, 객관적 인식을 지향하죠. 왜 지향한다고 표현해요? 완전히 할 수는 없거든요. 완전히 보편적으로, 완전히 비판적으로, 완전히 객관적으로 할 수는 없는데 모든 사람들이 그걸 향해 나아가면서 조금이라도 덜 편파적인 인식에 이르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심리학은 인간의 인식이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라고 말을 하기 때문에 인식의 편파성을 문제 삼지 않아요. 그런데 철학은 보편적 인식을 지향하기 때문에 인식의 편파성을 문제 삼죠. 그래서 심리가 논리를 비틀고 들어오는 지점을 잘 정리하는 게 필요한 거고요. 이 책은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일 부 개념편은 일상을 힘들게 하는 생각 습관들, 이 부 심화편은 삶을 변화시키는 생각 훈련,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일상을 힘들게 하는 생각 습관들의 방어적 귀인이라는 개념을 제가 설명을 했는데요. 귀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원인을 귀착시킨다는 심리학의 개념입니다. 음, 애들도 뭘 잘못했을 때 쉽게 인정하지 않고 얘가 그랬어요, 얘가 하자고 그랬어요 이러잖아요. 원인을 자기 마음이 편리하게 남 탓으로 돌립니다. 예, 남 탓으로 돌리는데 그 남 탓으로 돌리는 이유는 뭐겠어요? 내 탓으로 하면 마음이 너무 불편해지니까. 그래서 방어적 귀인이라는 건 뭐냐면 원인을 귀착시킬 때 나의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방어하는 방식으로 원인을 귀착시킨다는 심리학의 개념인 거예요. 그러면 철학은 이걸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어, 내 탓을 해야 될 부분은 내 탓을 하고 남 탓을 해야 될 때는 남 탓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무슨 일이 잘 됐을 때 내가 잘한 부분과 남이 잘한 부분, 무슨 일이 잘못됐을 때 내가 잘못한 부분과 남이 잘못한 부분, 이거를 이 경우 경우를 잘 따져서 모든 경우를 잘 포괄하려고 하는 게 철학의 작업인 거거든요. 철학은 뭐 여러 가지로 규정할 수도 있지만 사태의 전모에 접근하려는 노력이에요. 근데 심리적 인식은 편파적으로 자기 편리한 대로 보고 맨날 남들만 틀렸다고 하기 때문에 철학은 이거를 비판적으로 객관적으로 보고 내가 틀린 측면까지 보도록 하는 그러한 것이죠. 이렇게 방어적 귀인만 하고 있으면 남들 원망하다가 인생 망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방어적 귀인과 관련해서 어떻게 논리적으로 생각하는가에 대해서도 썼고요. 상관관계와 인과관계의 구분이라는 절도 있습니다. 음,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여러분 욕 먹으면 오래 산다는 말 들어보셨어요? 욕이 건강식품도 아닌데 왜 욕을 먹으면 오래 살아요? 욕을 먹었기 때문에 오래 사는 걸까요? 그건 좀 아닐 것 같죠. 욕 먹으면 기분이 나쁜데. 그럼 욕 먹는다와 오래 산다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성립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 떠도는 데에는 어떤 이유가 있죠. 그럼 욕먹는 사람들에게 어떤 특성이 있어서 욕먹으면 오래 산다는 말이 떠돌까요? 음, 욕먹는 사람들을 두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어요. 자신이 욕먹는다는 사실을 모르면서 욕먹는 행위를 지속하는 사람들, 자신이 욕먹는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욕먹는 행위를 지속하는 사람들. 자, 본인이 욕먹는다는 사실을 모르면서 욕먹는 행위를 지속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놀라운 둔감함의 소유자들이죠. <laughs> 네. 어떻게 욕먹는 걸 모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본인이 욕먹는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욕먹는 행위를 지속해서 이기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당신들이 욕을 하거나 말거나 나는 이걸 통해서 이득을 취하겠다라는 배짱이잖아요. 둘의 공통 특성은 뭐예요? 놀라운 둔감함과 놀라운 배짱의 소유자인데, 이러면 이, 이 특성이, 이 특성이 오래 산다와 어떻게 연결될 수 있겠어요?
놀라운 둔감함의 소유자나 놀라운 배짱의 소유자들은 스트레스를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스트레스를 안 받고 못 받고 그러겠죠. 네, 모르면 스트레스 못 받으니까. 그러니까 욕먹으면 오래 산다는 말이 나오게 된 이후에는 욕먹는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는 공통 특성이 있어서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욕먹는다와 오래 산다 사이에 인과관계가 성립하진 않지만 욕먹는다와 오래 산다 사이에 상관관계가 성립하죠. 그런데 이제 우리 일상생활에서 상관관계에 불과한 것을 인과관계로 생각하면 또 오해가 일어나고 그럴 수 있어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썼습니다. 그리고 인지구두쇠라는 항목도 있는데요. 우리가 생각을 할 때에는 에너지를 덜 들인다. 에너지를 덜 들여서 오히려 타인과의 관계에서 봐야 될 진실을 못 보고 갈등을 하는 경우도 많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책은 이중 논리를 어떻게 방지할 것이냐에 관심으로 쓰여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중 논리라는 말이 어려우실까요? 사실 이중 논리를 얘기하는 요즘에 많이 얘기되고 있는 게 내로남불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렇죠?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스캔들. 그렇죠? 이게 나에게 적용한 논리와 타인에게 적용한 논리가 다르다는 거죠. 그럼 이거를 비판적 철학적 인식으로 하면 뭐가 되는 거냐면 내가 하는 게 내 눈에는 로맨스이지만 남이 보기에는 스캔들에 불과할 수 있고, 남이 하는 거 저거 저 사람에게 남인 나에게는 스캔들에 불과하지만 본인 자신에게는 엄청난 로맨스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 경우 경우를 다 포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중 논리를 구사하지 않게 생각을 잘하는 법에 대해서 쓴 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심화편의 제목은 삶을 변화시키는 생각 훈련인데, 어떻게 하면 인식의 사각지대를 줄이는가, 근거에 입각해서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 분석적으로 생각하는 거, 아까 욕먹으면 오래 산다를 경우를 나눠서 생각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경우를 나눠서 생각하는 게 분석적으로 생각하는 거고요. 그 내가 틀릴 수 있음을 생각하자, 이런 내용으로 썼습니다. 음, 그리고 뭘 중요하게 제가 제안을 했냐면 교정적 인식을 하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 우리의 인식이 일반적으로 편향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옳고 상대방이 틀린 것만 자꾸 보려고 하기 때문에 갈등을 피하기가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이 인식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음, 인식의 사각지대에 들어가는 부분을 잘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와 남이 갈등할 때 어느 게 인식의 사각지대에 들어가기가 쉬워요? 상대방이 타당하고 내가 타당하지 않을 가능성을 생각하는 게 인식의 사각지대에 들어가기 쉽잖아요. 인식의 균형을 잡기가 어려우니까 자기가 생각하기 힘든 방식의 인식을 좀 더 가중치를 두어서 생각을 하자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과 갈등을 할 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화나는 만큼 저 사람이 잘못한 건 아니다. 왜냐하면 나, 내 눈에는 내 잘못이 안 보이고 상대방의 잘못만 보일 테니까 내가 지금 화가 나는 게 모두 다 정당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일부러 상대방이 타당하고 내가 타당할 가능성을 생각을 해야지만 내가 인식의 균형을 확보할 수 있구나 라고 해서 거기에 가중치를 두어서 생각하는 거죠. 상대방이 타당하고 내가 타당하지 않을 가능성에 가중치를 두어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좋은 점이 뭔데요? 여러분이 물으신다면 타인이 많이 이해가 됩니다. 네, 그래서 너무 많이 화를 내서 갈등을 하게 되거나 이런 가능성을 줄여주고요. 어, 이 년, 삼 년 뒤에 아, 내가 그때 그걸 생각을 못했구나 이러고 후회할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제가 강의 다니면서 철학은 미리 머리 아파서 두고두고 머리 아플 가능성을 줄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미리 머리 아픈 게 교정적 인식을 하는 방법입니다. 인식의 사각지대로 들어가기 쉬운 것을 일부러 가중치를 두어서 생각함으로써 정말 사태의 전모에 접근하려는 노력이죠. 예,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음, 타인의 비논리만 보던 눈이 나의 비논리까지도 보게 돼요. 나의 비논리를 보게 되면 다른 사람의 비논리를 수용하는 게 수월해집니다. 어, 나도 여기서 이렇게 비논리적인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비논리를 수용하는 게 수월해지고 다른 사람과 소통하기가 수월해집니다. 어, 너가 이렇게 이렇게 이래갖고 나를 힘들게 하려고 네가 그렇게 말했지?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꼬인 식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도 충분히 자신의 타당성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 말을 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좀 이해받는 느낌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훨씬 소통이 원활해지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네, 이 부 심화편에는 이런 제목도 있습니다. 심리학 책을 읽고 감동해도 그대로 실행하기 어려운 이유. 뭐 삶의 근본적인 태도를 점검하자. 내 마음을 정말 내 마음으로 하고 싶다면 이런 제목도 있는데요. 음, 제가 하나 어, 여러분의 마음을 편하게 하는 생각 하나를 조금 더 알려드리면 사실 우리가 어떨 때 마음을 많이 다치냐 하면 나에게 가까운 사람이 나를 악의적으로 해석할 때예요. 그런데 어떻게 제가 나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이렇게 놀라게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음, 다, 어, 한 십몇 년 만에 갑자기 동창이 전화를 했어요. <laughs> 그러면 반갑기만 하세요? 약간 두려움도 있지 않으세요? 어, 내가 거절하기 힘든 부탁을 얘가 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좀 두려움이 생기잖아요. 그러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조금 악의적으로 해석하도록 진화해 온 것 같아요. 왜 그러냐 하면 잘 생각을 해보시면요. 타인이 선의일 때 내가 그걸 선의로 해석하는 건 문제가 없죠. 그리고 타인이 악의일 때 내가 그걸 악으로 해석하는 건 문제가 없어요. 근데 타인이 선의일 때 악의로 해석하면 어떤 문제가 생겨요?
어, 선의인 사람을 내가 악의로 오해를 했으니까 나중에 미안해지죠. 그런데 악의인 사람을 선의로 해석하면 어떤 문제가 생겨요? 잘못하면 사기를 당해서 정말 잘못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사람을 일단 악으로 해석하는 쪽으로 되겠어요? 일단 선의로 해석하는 쪽으로 되겠어요? 그렇죠? 어, 제가 학생들을 만나보면 학생들이 어, 어머니 아버지가 자기를 의심한 거에 대해서 마음이 닫혀 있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너 또 뭐 어쩌고저쩌고 하려고 그러지? 이러면서 자기를 의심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가까운 사이에서도 사실 요로요로한 나쁜 의도가 있지 않나? 일단 악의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자기 보호를 위해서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오히려. 근데 가끔 그런 말씀들 하시잖아요. 오히려 친구가 더 나를 더 잘 이해해. 어, 가족이 더 나를 잘 이해를 못해. 근데 어쩌다 만나는 친구는 이 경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뭘 했나 안 했나 이런 거에 따라서 뭐가 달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뭘 안 하려고 저렇게 어, 수를 쓰나 이런 식의 생각은 안 되고 적절히 양보할 수 있거든요. 경계를 지켜요. 그런데 가까운 사람은 저 사람이 하겠, 하겠다고 했던 설거지 안 해놓으면 내가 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또 무슨 의도로 이걸 이렇게 했나 이렇게 넘겨짚게 되는데, 문제는 우리가 일 차로 넘겨주는 거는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악의로 넘겨짚기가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나를 믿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보다 인간이 자기 보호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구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선의로 해석하기 쉽고 타인에 대해서는 악의적으로 해석하기 쉽다라는 거, 그거를 조금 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도 역시 그렇다는 거. 그래서 너무 서운해하지 않으시기를. 그래서 조금 이렇게 진실을 보면서 음, 편파적 인식의 영향을 약화하는 방식으로 진실을 보면서 여러분이 마음을 좀 돌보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많이 하게 되고요. 그 이중 논리의 문제를 또 하나 예를 든다면, 사위가 설거지하면 예뻐 보이고 아들이 설거지하면 미워 보인다. 이게 당연한 심리적 인식이죠. 예. 그런데 이때 논리를 활성화하면, 아, 내가 남의 아들이 설거지하는 건 예쁘게 보는데 우리 아들이 설거지하는 건 밉게 보는구나. 이렇게 논리적 인식을 하고 나면 편파적 인식의 영향을 좀 약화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논리의 힘을 길러서 내가 심리적 인식에 딸려가서는 나도 불편해지고 남도 불편해지고 그러는 일들이 많은데, 그거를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좀 정돈하자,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어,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심리가 논리를 비틀어 오는 지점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심리를 그렇게 만드는 무의식적 작용까지 알게 돼서 내가 나를 더 잘 이해하게 되고 타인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그래서 소통을 더 잘할 수 있고 갈등도 줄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부제도 마음을 힘들게 하는 생각 습관 벗어나기 이렇게 정했는데요. 사실은 철학자의 이름은 많이 등장하지 않는 그런 책이긴 합니다. 생각하는 법에 대해서 심리가 논리를 비틀고 들어오는 지점을 잘 정리하고 잘 사태의 전모에 접근하는 방식으로 논리적으로 잘 생각하는 법에 대해서 쓴 것이기 때문에 철학자의 이름은 별로 등장하지 않지만 사실은 우리가 철학에서 원하는 생각을 잘하는 법, 그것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썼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